안녕하세요. 모르집 담공사하고 닭장 블럭 쌓는 거는 끝났고요. 우리 박사님 때 페인트 칠도 끝났고, 지금 진행 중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빨래터 수조 공사도 거의 마무리 돼 가고요. 이제 태양광하고 배터리하고 모터만 설치하고 그 지붕 작업, 페인트 작업만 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거의 이제 뭐 한 달 안에, 한 달 안에 거의 한 달쯤이면 더 거의 끝날 것 같다 생각했는데요. 이 경조사 문제도 있고 뭐 이렇게 delay 되는 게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한 달 안에는 끝낼 수 없고요. 앞으로 한 10일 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10일이 뭐야? 10일 조금 더 걸릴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새마을 회관인데요. 새마을 회관 옆에 그 정육점이 있었는데 헐렸어요. 헐렸고 어디로 갔냐면 저기 마켓 있거든요. 새마을 마켓. 저기 새마을 마켓 바로 옆에 조그맣게 져놨죠. 천막이 아니라 바라로 저렇게 저는 데가 정육점입니다. 그리고 새마을 마켓도 지금 오전 10시인데 굉장히 활발하게 마켓이 운영되고 있고요. 사람들이 엄청 와요. 은근히 엄청 옵니다. 마켓에 또 한 여인분께서 장바구니를 들고 장보러 가고 있고요. 우리 여기 님트리 있는 이 옆에가 우리 촌장님네 집이죠.
자, 그리고 우리 박사님 댁 작업할 게 있어서 조금씩 매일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다른 일이 이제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빨래터 갔다가 막 왔다가 여기서 조금 하고 저쪽에 가서 이제 또 하는 거 감독하고요. 그리고 우리 박사님 댁 오른쪽에 보시면 이것도 갱게이한테 요게 그거죠. 계량기인데요. 햇볕을 받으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갱게이한테 용접을 조금 해라고 그래 가지고 철근으로 조그맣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점적관수 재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무스타파가 칠을 해고 갔는데요. 이틀을 잡더라고요. 이틀을 잡는데 마지막 날, 그 다음날 다른 데서 또 일을 해야 되니까 밤 늦게까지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쪽은 복도 쪽은 어느 정도 잘 됐습니다. 잘 됐고요. 아주 깔끔하게 잘 됐고요. 이렇게 칠은 방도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문짝 뜯어 놓은 거를 다시 달면 되고요. 청소를 하고, 이 청소를 하기 위해서 오늘 또 여기 지역 주민 중에 한 분이 온다 그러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이거를 싹 다 긁어내야 되거든요. 아, 모루 때문에 돈 들어가는 일이야. 아, 돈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많이. 그렇죠. 일을 막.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화장실 이제 청소만 남았죠. 이 칠까지 다 해놨으니까 청소만 남고 여기 수전도구만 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청소한 다음에 한번 깨끗이, 그 다음에 이제 수전도구 설치하고 한번 더 해야겠죠, 청소를. 여기 워낙 치우지를 않아 가지고 아주 막 난리가 아닙니다. 예. 여기 이제 방도 이렇게 잘 됐고요. 실까지. 그 다음에 우리 교육장 겸 주방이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무스타파가 다음날 다른 데 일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바르긴 발랐는데 이렇게 얼룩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아직 덜 칠해진 거죠. 근데 마무리가 안 된 거죠. 그래서 마무리는 무스타파가 계속 일이 있으면 저랑 모르는 칠하면 안 되고요. 제가 칠하든가 편의는 봐줘야죠. 이거 뭐 얼마 안 되니까요. 이쪽 방하고 화장실 두 개가 조금 약간 미비한 게 생기더라고요. 근데 하루를 또 여기, 반나절을 여기 와서 하면 하루를 또 까먹기 때문에 제가 가서 일하라고 그랬어요. 가서 일을 해야죠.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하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상태고요. 요거 한 번만 살짝 칠하면 되죠. 자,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밑에는 저거 알루미늄 샤시로 넣을까 지금 생각 중인데 돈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견적 한번 내일이나 모레 받아보러 그 사람들이 안 와요. 제가 가서 사진 찍어서 재가지고 가야 됩니다.
제가 나가는 길에 견적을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 부분까지 까록이 들어가, 타일이 들어가고요. 창문 중간까지 저 안쪽에도 타일을 붙일 겁니다. 그리고 이 세 개 기둥도 타일을 붙일 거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타일을 붙여 놓으면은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제가 또 여기 위에 붙일 타일을 이 생위에서 없는, 진짜 없는 타일을 하나 구해 왔거든요. 두 박스. 두 박스만 있으면 되죠. 10장이요. 그거를 또 그림 있는 걸로 아주 멋있게 우연하게 보고 가져왔습니다. 딱 이 주방에 들어가는 타일을 어저께 구했거든요. 그 집밖에는 없어요. 그 타일이 생위 전체에 그 집밖에는 없어요. 그걸 우연히 지나가다 보고 두 박스를 가져왔는데요. 자, 붙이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 청소를 하려고 청소 도구도 사오고, 세제도 사오고, 오늘 아무튼 깨끗이 정리를 해야겠죠. 한번 중간에 정리정돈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텃밭이죠. 텃밭. 텃밭인데 들어가는 입구는 빼고 나머지 모로한테 바람을 맞게끔, 여기가 바람이 세거든요. 요 센 거를 조금 막아주면 담은 싸져 있지만 바람이 엄청 세요. 이 바나나 잎 찢어질 정도로 굉장히 세거든요. 바나나가 휘었잖아요. 바람이 세니까. 뭐로? 아, 세봉, 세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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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봉?
C'est bon. 들어가는 입구가 좀 넓으면 그렇죠. C'est bon. 뭐로? 자, c'est bon? 바람. 아무튼 모르가 이거 책임지고 한다 그랬으니까 해야죠. 무슨 종업원이 맨날, 응? 종업원은 아니지만 그래도 해야죠. 자기도 해야지. 제가 볼 때는 기도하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많고, 그 기도한 시간 빼고 일을 하려니 낮에는 또 덥고 못하고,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냐? 그것도 아니죠. 할 때 빨리 해야죠. 도대체 일을 언제 한다는 거야? 난 참 희한하네. 지금 모르가 열심히 발화를 치고 있고요. 바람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건데요. 제가 어저께 이거를 5장 5장 구해가지고 이 모양이 요런 게 있고요. 이게 비싼 게 아니더라고요. 6,000세파면 이게 가로가 60cm 짜리거든요. 세로가 30이고. 옆에 보시면은 요것도 한 20cm, 25cm 정도 될 것 같아요. 요런 거 타일도 우리 화장실에다가 썼던 타일인데요. 요런 것도 3750세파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면적을 따지고 보면 이쁘고 괜찮아요. 타일도 완전히 희한하네. 한국에 있는 타일 같네.
요 문양이 5개고요. 또 여기에 뭐 오렌지랑 뭐 있는 그 주방용 타일이거든요. 이게 주방 한 줄 넣을 거예요. 한 줄. 다 붙이는 게 아니라 한 줄. 그래서 이렇게 5장 5장 사왔습니다. 5장이 한 박스더라고요. 두 박스 사왔고요. 붙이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도 모래바람이 엄청 부네요. 야, 이게 언제까지 끝날지는 모르겠는데요. 와, 모래바람이 엄청 불어요. 눈을 잘 뗄 수가 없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이 주신 그 대나무 있지 않습니까? 대나무? 신우대. 신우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보시면, 야, 신우대가 완전히 사른 것 같아요. 이야, 제가 와서 심은 지 일주일? 한 5일 정도의 싹이 조그만 게 하나 났었거든요. 아우, 지금 막 쭉쭉 올라오는 느낌을 받고 있고요. 느낌은. 그 다음에 연축형 대나무, 세네갈 대나무. 비실비실한 거를 심으면 너무 약한 걸 심은 것 같아요, 대를. 그렇지만 지금 계속 잎이 4개밖에 없었는데요. 3개인가? 지금 총 지금 또 하나 나오니까요. 7개가 되고 있고요. 여기 또 보시면은 요게 신우대인데 싹 요것도 지금 잘 살고 있어요. 마디마디에서 다 올라오는 거를 볼 수 있거든요. 저 밑에 작은 거에서도 올라오고 있고요. 잘 안 보이시겠는데 이렇게 여기도 또 새로 또 올라오고 있는 느낌이고요. 총 7, 8개가 이렇게 마디에서 올라오는 거가 잎이 한 7, 8개가 보이고요. 앞으로 어떻게 크는지 한번 잘 관찰하고 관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국 신우대죠. 신우대. 신우대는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수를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여기 관수시설 파는 데가 마땅한 게 없고요. 그냥 철물점에서 이 호스를 하나 사다가 이렇게 쭉 연결해 놨습니다. 일단은 예, 여기 세밀하게 보시면은 모르집에서 이게 점적관수를 썼던 그 담 있지 않습니까? 담? 거기서 이제 조금 한 10개 정도를 빼가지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물통 안에다가 물을 연결하면 되죠. 그 물통 안에서 나무에 물을 줄 수 있게끔. 그럼 물이 많이 바깥으로 뭐라 그럴까, 소비되는 물이 없이 딱 나무에만 줄 수 있게끔 이렇게 10개 정도 가져왔고요. 이게 왈로푸어로, 점적관수가 왈로푸어로 무다구랍니다. 무다구. 무다구래요. 모르의 무대포 정신 비슷하네. 무다구, 무대포. 여기는 이쪽은 푸른데 이쪽은 왜 누렇지? 비료를 넣어줘야 되겠습니다. 이게 타이바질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텃밭을 이제 바람이 조금 덜 들어가죠. 이러면 바람도 덜 들어가고, 여기다가 이제 우리 구독자님이 주신 씨앗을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일이 다 끝난 다음에 또 본격적으로 심어서 상추도 먹어야 될 텐데 상추부터 먼저 심어야겠네요. 자, 우리 구독자님이 주신 상추를 빨리 심어야겠습니다. 오늘 내일 중에 빨리 심어야지. 가기 전에 한번 뜯어먹고 가야지. 고기 사다가 한번 구워가지고 밥 해가지고 먹어야겠습니다. 안 되겠어요. 맨날 죽 먹으니까.